자, 얼굴이 약간 남창희 씨 같은 느낌 좀 드는데. 사 번. 야, 잘생겼어요?
아니에요. 네, 잘생겼는데요. 왜 그러세요?
예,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성대만큼은 성시경 씨를 닮고 싶은 남자, 성균관대 심리학과 재학 중인 성대 성시경 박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성대 성시경 박성수 씨. 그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범상치가 않아요. 패셔니스타예요.
그러니까 패션만 보고 왔을
예.
아, 저기 패션 디자이너 하상백 씨 좀 닮으신 것 같아요.
땐 아, 그래?
아, 하상백 디자이너랑 좀
예.
약간 패션이 약간 조문근 씨 느낌이 좀, 좀 들죠.
닮았고요. 조문근 씨.
예.
선배님, 그리고 투에이엠 창민 선배님도 좀 닮으신 것 같습니다.
어, 창민.
아, 창민, 창민 씨 맞아.
창민 씨도 닮았고.
네.
다 합치면 남창희로 완성이 되는. 예. 그, 평소에 그런 얘기 좀 많이 듣죠? 좀 평범하지 않다.
네, 뭐 그런 소리를 가끔은 듣는데요.
네네.
예, 평범한 대학생이고요.
예.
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그 친환경 소재 사업을 하셔서 거기 인테리어 파트 지금 맡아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
어.
네.
아, 그래요?
네.
어. 아니, 그러면 앞으로 꿈이 그 가업을 이어받는 겁니까?
아니요, 꿈은 저희 옆에 계신 분과 같이 이제 목회자가 꿈입니다.
예?
아니, 잠깐만요.
목회자. <laughs> 뭐야?
원래 꿈이 아니고 대기실에서 전도 받으신 건 아니죠?
아, 그런 건 아니고요. 예.
혹시 작가에게 강요받은 꿈 아닙니까?
아, 절대 아닙니다. 예, 예, 절대 아닙니다.
아니에요? 아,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나는데요.
예, 그런 소리 너무 많이 듣습니다. 네.
아니, 옆에 저 고홍석 씨랑 너무 지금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? 같은 일을
아니, 비주얼.
아니, 아니 왜 전도하시는 분은 패션이 이렇게 차분해야 되나요?
꿈꾸시는데.
그런 거 아니잖아요.
아니, 전, 아니, 목소리만 집중했는데 바지가 너무 눈이 가니까. 예. 아, 정말 그게 꿈이에요.
아니, 저희.
예, 맞습니다.